칠 일 월요일 뉴욕 여행 십 일차입니다. 어, 아침에 일어나면 어, 아침 간단히 먹거나 커피 한잔 하고 어, 게으름 떨기보다는 부지런히 준비해서 센트럴파크로 먼저 옵니다. 어, 지금 머물고 있는 숙소가 구십삼 번 Street East 쪽에 있기 때문에 쭉 직진으로 어, 이 번 거리 지나서 어, 삼 번 거리 지나서 파크 애비뉴, 파크 애비뉴, 메디슨 애비뉴 지나서 오 번가 이렇게 지나 쭉 오면 어, 바로 직진으로 해서 센트럴파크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그날 그날마다 이렇게 코스를 선택해서 옵니다. 지난번에는 남쪽으로 구십이 번, 삼 번 쪽에서 쭉 내려가서 예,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뒤쪽에 그 이집트에서 선물 받은 오벨리스크가 서 있는데요. 거기 보여주고 싶어서 어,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어, 쭉 왼쪽으로 내려가서 그 프라자 빌딩 있는 쪽으로 나가는 그런 산책을 했고요. 오늘은 그 굉장히 큰 호수가 있습니다. 센트럴파크에. 예, 거기 남쪽으로 쭉 지나오면 이쪽 그 서쪽 끝까지 이렇게 올 수가 있어서 서쪽에서 지금 남쪽으로 좌회전해서 이제 남쪽으로 쭉 내려가는 어, 그런 길을 따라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제 어, 유튜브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어, 뭐 어떤 사람이 도대체 어, 얼굴도 없이 지금 이렇게 어, 유튜브를 찍어서 올리고 있는가 궁금하실 수도 있고, 어, 물론 어, 구독자도 뭐 거의 없고 어, 봐주는 사람도 없지만 어, 연습이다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동영상을 시작을 할 때, 아, 이쪽이 분명히 미래의 대세고, 아, 어, 디지털 노마드를 사실은 꿈꾸고, 아, 학원을 제가 갔습니다. 제가 기계치라서, 어, 젊은 사람들은 뭐 이걸, 어, 유튜브나 또는 블로그나 이런 걸 통해서도 그런 데를 다니지 않고 뚝딱뚝딱 잘 만들고 너무 멋지게, 아, 감각이 타고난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기계를 만지는 거에 대해서 흥미도 잘 없고 또 잘 못합니다. 그래서, 어, 뭘 배울 때는 학원부터 먼저 가는 스타일인데, 역시 학원에서 이제 배웠지만 시작을 못 하겠습니다. 못했습니다. 뭐 때문이냐면, 아니 도대체 젊고 이쁜 사람들이 나와서 뭐 짓거리고 있어야, 어?
봐줄만 하고 사람들도 봐주고 그럴 건데, 이미 뭐 다 늙어가지고 이제 얼굴에 경쟁력도 없는 사람이 나와서 뭐, 어, 진짜 꼰대 같은 말 하고 앉아 있으면 그거 얼마나 가관입니까? 예, 제 나이가 벌써 이제 그렇게 됐다는 얘기죠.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유명한 사람이 나와야 그 사람의 일상을 구-, 어, 궁금해해서 볼 거다라거나 그때 당시 생각은 그랬죠. 예, 그래서 시작을 못, 못했습니다. 배우기만 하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은퇴를 그 사이에 이제 하면서 또 이제, 어, 은퇴하고 나면 시간이 많고 여유가 되니까 해외여행을 많이 가게 되잖아요. 근데 전 꿈꿨던 게 이제 이런 여행 유튜버가 되고 싶었었거든요. 어, 그냥 혼자 여행하는 것보다 이렇게 두런두런 누가 있는 것처럼 대화도 하면서 여행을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여행 유튜버를 꿈꿨는데, 아예 뭐 주제는 딱 정했는데 내 얼굴을 보이면서 할 거냐 뭐 이런 것부터 이제 되게 이제 막히다 보니까 선뜻 시작을 못 했었고요. 그러는 와중에도 이제 계속 해외여행은 이렇게 다니면서 지내게 되잖아요. 은퇴를 벌써 했고, 은퇴한 지 뭐 일, 이 년 사이에는 막 그런 그냥 무조건 놀-, 놀자, 아무 생각하지 말고 이 년 동안은 무조건 놀자, 이 생각으로 저는, 어, 은퇴 전에 계획을, 에, 세우고 은퇴를 했기 때문에 많은 해외여행을 하는데, 그러면 사실은 그 해외여행 주제로 여행 유튜버를 한다 그러면 좋은 기회가 되잖아요. 주제가 있고 벌써. 근데 뭘 어떻게 <laughs> 발을 떼어내야 될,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학원을 또 갔습니다. 일 년 전에. 예, 그래서 삼 년 반 전에 한번 갔다가 시작을 또 못하고, 어, 이제 또 다시 일 년 전에 갔는데, 그때도, 그때는 이제 조금 발을 떼어놨습니다. 계정도 만들고, 뭐, 어, 하지만, 쇼, 쇼츠만 이제 몇 개 올리고, 그때도 이제 작년, 어, 뉴욕 여행이었는데, 뉴욕 여행, 그 다음에 하와이 여행, 어, 쇼츠랑 뭐 한두 개 정말 어설프게 만든, 어, 유튜브를 올-, 올리는 정도, 아, 이렇게 올리는 거구나 하는 걸 아는 정도로 이제 끝냈었고요. 아, 이번에 이제, 어, 어, 기회가 돼서 세계 일주를 제가, 아, 항공권 발권을 해서, 어, 마일리지 십사만 마일로 아시아나 마일리지 써서 세계 일주 하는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로 제가 이제, 에, 세계 일주를 한번 하는 중입니다, 지금. 그래서 오 개월 기간을 잡고 첫 번째 여행지를 지금 현재 뉴욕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세계 여행은, 어, 이전에 이제 직장 생활을 제가 했기 때문에, 에, 패키지로 짧은 시간 많은 곳을 다니기 위해서 패키지 여행도 제가 많이 했는데요. 그때 아, 패키지라서 여기는 조금 더 머물면서 돌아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패키지는 정해진 시간대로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는 조금 더, 어, 다음에 왔으면 좋겠다 라거나, 어, 다른 사람들은 이 도시가 되게 좋다는데 왜 나는 좋지가 않지? 그, 그랬던 도시가 이제 파리였었는데요. 말도 안 되게. 아, 그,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시간 여유가 될 때, 어, 유럽 여행을 따로 가서 제일 먼저 이제 파리부터 여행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혼자 여행을 하니까 정말 파리가 좋더라고요. 멋있는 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여행의 에, 목적지에서도 어, 패키지로 여행을 하느냐 또 개인적으로 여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참 감흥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기 에, 세계 일주를 이번에 시작을 하면서는 이제 원래 좋아하는 도시들, 어, 어쩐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떠나야 될 것 같은, 어, 그런 두려움도 사실 있답니다. 어, 그래서 어, 뉴욕부터 좀 익숙한 도시, 뉴욕은 제가 한 일곱, 여덟 번 이렇게 여행을 했던 도시라서, 어, 뉴욕부터 시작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오늘은 이제 어떤 사람이 지금 세계 일주를 하고 있다는 건가, 나이도 많다고 그러면서, 어, 라는, 어, 걸 주제로 자기소개 같은 걸 시작을 하면서, 어, 여행 유튜브를, 어, 시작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삼십삼 년 직장 생활을 했는데 증권회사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어, 은퇴한 지 이천이십삼 년 말에 은퇴를 했고요. 이제 은퇴한 지 이 년 차에 이제 접어들었죠. 어, 그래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뭐, 뭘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뭐 돈을 벌어야 된다, 아무 생각 안 하고요. 이 년은 무조건 놀기로 했습니다. 뭐 그 뒤로도 제가 돈 버는 일을, 뭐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일을 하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왜냐면, 어, 젊은 날에 제가 정말 끊임없이 추구했던 게 경제적인 자유, 돈과 시간의 자유로운 사람이 돼, 빨리 되자, 빨, 뭐 그걸 추구했었기 때문에, 에, 부업도 하고 뭐 하여튼 사실 직장 생활이라는 게 언제 잘릴지 모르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혹시 잘릴 때를 대비해서, 어, 부업을 하고 있다가 전업할 수 있는 기회는 없을까, 뭐 이런, 어, 생각으로 부업도 하고 경제적인 자유를 추구했지만 결국은 그 삼십사 년 이내에 경제적인 자유를 달성을 하지는 못했고, 어, 끝까지 다녀서 국민연금을 최대한 쌓, 쌓아놓, 쌓아놓자. 그게 아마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거다. 어, 그런 생각으로 이제, 어, 삼십사 년을, 어, 증권회사를 다녔고요.
어, 근데 제가 이렇게 지내보니까 한 오십 살, 오십 세가 이렇게 살짝 넘으면서, 아, 이제 내가 직장을 잘려도 먹고는 살겠다. 이거랑 또 국민연금 나올 시기 곧쯤 되면 이거 가지고는 이제, 아, 막 그렇게 불안해하면 세상을 살지 않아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때가 오십 세 정도 됐을 때였어요. 그래서 그 뒤부터는 뭐 큰, 어, 막 욕심을 한다거나 무리를 한다거나 그러지를 않고 결국은 이제 십 년 더 다녀서 만 육십 세에 이제 은퇴를 한 건데요. 어, 은퇴를 하고는, 어, 그냥 막연하게 은퇴라기보다는 이제, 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그때 이제, 어, 코로, 코로나 팬데믹이 터졌잖아요. 코로나 팬데믹이 터져서 이제 하와이의 부동산 가격이 폭락을 했습니다. 주가가 급등을 한 다음에. 그래서 저는 이제 증권회사를 다녔었고, 또 증권회사 직원들도 요즘에는 구좌 한 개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주식 투자했던 게, 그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폭등을 했는데, 마침 이제 하와이에는 비행기가 일 년 반 동안 못 뜨니까 부동산 가격이 폭락을 했죠. 여행지인데. 그리고 와이키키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완전 폭락했습니다. 그래서 때는 이때다. 그래서 주식을 팔아서, 어, 하와이의 부동산 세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그거로, 어, 현재 에어비앤비를 업체에 맡겨서 저는 그냥 이렇게 수급만 하는, 네네네, 그런, 음, 시스템으로 만들었고요. 제가 젊은 날부터 끊임없이 추구했던 게 뭐였냐면 캐시 플로우, 어, 현금 흐름을 내게 가져다 줄 수 있는 비즈니스를 한다거나 사업을 해도, 또는 전업을 해도, 증권회사를 다니다가 전업을 해도 그런 류의 일이어야 한다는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해도, 어, 평, 그러니까 계속 그 투자한, 어, 목적지에서 계속적으로 나에게 현금 흐름을 줄 수 있는, 그러니까 매달 뭐, 어, 거기로부터 수익이 뭐 건물주처럼 가령, 예, 그런 고정적인 수입을 계속 발생시켜 줄 수 있는 투자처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어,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 하와이에 일 년 반 동안 비행기가 뜨지를 못했거든요. 이천이십 년 초부터 이천이십일 년 중반 정도까지. 그러다 보니까 뭐 다른 나라 비행기들도 마찬가지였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와이키키에 있는 하와이 부동산들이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어, 저는 이제 증권회사 직원이니까, 음, 주식 투자를 하고 있던 걸 어, 고점 삼천삼백 포인트대에서 팔아서, 어, 하와이 부동산을 샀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거기서 에어비앤비를 하는 거, 그리고 업체에 맡겨서 하기 때문에 외국인도 얼마든지 부동산 매입이 가능하거든요. 어, 뭐 취득세, 등록세도 없고 특별히 외국인이라고 해서 불이익이 없습니다. 물론 팔 때는 조금 다릅니다만 어쨌든 부동산, 어, 수수료도 매도자가 내지 매수자는, 어, 부동산 수수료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와이는 제가 자주 갔던 곳이라 그 위치나 건물, 빌-, 어, 그런 위치, 그런 상황을 조금 아는 편이라서, 어, 비행기가 뜨지 않으니까 당연히 가보지 못했겠죠. 그렇지만 온라인으로 이렇게 건물들을 골라서, 어, 이렇게 부동산을 매입을 하게 됐고요. 어, 에어비앤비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데일리로 할 수 있는, 어, 하와이는, 어, 데일리로 할 수 있는 빌딩이 있고, 어, 한 달 단위로만 그, 그 에어비앤비를 해, 하거나 세를 놓거나 해야 되는 빌딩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데일리로 할 수 있는 빌딩만 골라서, 어, 빌딩을 산 게 아니고 <laughs> 거기에 있는 콘도를 산 거죠. 이제 고러, 그렇게 해서 이제 업체 세 개를 맡겨놓고, 어, 에어비앤비 수입을, 어, 얻는 거죠. 매달 수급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젊을 때 어떤, 어, 추구했던 캐시 플로우가 있는 곳에 투자를 해서 거기로부터 끊임없이 현금 흐름이 나에게 있을 수 있는 거에 이제 투자를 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그걸 샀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만 육십 세가 돼서 이제 은퇴를 한 거죠. 예, 그런 다음에, 예, 이 년 동안 뭐 아무 생각 없이 놀자, 아, 그런 목표로 은퇴를 했었기 때문에 뭐, 뭐 집, 뭐 돈벌이를 위한 뭐 시간과 돈을 바꾸는 그런 일을 한다거나 그런 생각은 아예 없고요. 지금은, 음, 지금 이렇게 원하는데 원하는 시간에 떠날 수 있는 그런 자유 속에서 질릴 때까지 여행을 하자, 뭐 그런 목표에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여행 유튜버 하기에는 정말 적합한, 아, 그런 위치에 있지 않나. 아, 미래 걱정도 없고, 어, 다녀와서 뭐, 어, 직장을 잡아야 된다든지 어떤 생업에 종사해야 된, 된다든지, 어, 그런 거 없이만 편하게 떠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어, 떠나오게 된 거고요. 어, 뉴욕은 워낙 좋아하는 도시라서, 어, 이렇게, 어, 아침에 일어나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센트럴 파크에 들어, 들어와서 이렇게, 어, 여기 워낙 산책 코스가 다양하다 보니까 또 제가 추구하는 여행이 이렇게 느릿느릿 걷는 여행이거든요. 어, 걷는 것도 워낙 좋아하고 제가 그래서, 예, 그래서 지금은 이쪽, 어, 센트럴 파크 서쪽 부분에서 남쪽으로 쭉 지금 이렇게, 예, 거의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